안녕하세요.
오 씨발 갑자기 시작하고. <laughs>
여러분 안녕하세요.
비.
둘입니다. <laughs> 오늘은 챌린지 이틀차 야외에서 먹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한 메뉴들은 예, 보셨던 것처럼 이걸 먹어볼 건데 오늘의 특별 게스트 친구 또 같이 해서 한번 먹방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야, 다 어떻게 신기하게 쳐다보고 가냐? 뭐 아는 줄 알고?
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요?
인덕에서 무지개 가면 있는데
아, 지금 대패 삼겹살입니다. 아, 맛있겠죠, 지금?
좀 자글자글 기름 좀 그래야 할 뺐지 어.
아, 기름 좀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
네, 그거는 좀 필요한 것 같은데 그런 거 좀 해오지. <laughs>
돈 아끼기 위해서 이거 샀어요. <laughs> 대꼬리. <laughs> 아, 큰 대꼬리 살려다 없더라.
아예 큰 대꼬리 사오지 왜?
살라 했지.
아, 맞나?
그래서 캔맥 안 사고 병맥 샀어요.
뭐야? 이게 도수 좀 더 안 높나?
이게 몰라.
똑같나?
몰라. 더.
다 몸에 좋은 거다 이거.
자, 한잔 합시다.
자, 합시다.
짠!
들어와 해라, 들어와. <laughs>
들어와! 아, 좋네. 아야. 아, 자, 우리 구독자님 또 한번, 야, 예. 맛있는 고기 한번 먹어주십시오. 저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예.
아니,
왜? 따줄 수 있는 사람? 야, 이빨로 못 따노. 야, 이빨 부러진 소리야, 이거. 야, 이빨 부러진 소리야, 이거.
야, 이빨 부러진 소리.
<laughs> 야, 뭐 아작거렸는데? 야, 뭐 아작거렸는데?
야, 이빨 부러진 소리.
<laughs>
남자 입장.
안 부러지는.
어.
제가 포항에서 할 수 있잖아. 포항에는
오, 좋다, 좋다. 조명이, 화려한 조명이, 화려한 조명.
야,
내가 그래서
<laughs>
야,
와 김치 좀 더 넣었어.
진짜 잘 나오네. 진짜 잘 나오네.
이거 원래 삶아야 된다, 이거는.
진짜 잘 나오는데.
아, 근데 여기 조명이 세네?
야, 진짜 나, 야, 나 진짜 잘 나오는데.
야, 야, 좋긴 좋다.
아, 일단 별로 그렇게 안 그런 것 같은데?
아, 아니다. 잘 나오지 않나?
다 탔다.
아, 이 정도 앵글이 딱 좋네.
아, 많이 탔네, 많이 탔네, 많이 탔네. 근데 좋다, 나는.
아, 그래, 뭐, 얼굴 잘 나오면 뭐,
아, 여러분, 15,000원에 지금, 야, 고기도 먹고, 술도 먹고, 지금 난리 났습니다, 지금. 너무 좋아요. 예? 말이 돼.
걸,
서머 헤이. <laughs> 좀, 야, 잠깐만, 일단, 그냥, 일단은, 술 따르고, 미안한데, 지금 촬영 좀만 하자. 야, 각자 한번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모션을 한번 취해주면 안 될까? 각자 한번 이걸 맛있게.
그치? 아,
나는 이게 한번 크게 한번 싸 먹어볼게. 지금 갓 나온 고기랑 김치를 한번 크게 한번 뜨겁을 수 있지만.
얼굴 좀 갖다 대라.
야, 니도 좀 맛있게 먹어주면 안 되나, 일령아? 좀 화면에 나와가지고 좀 맛있게 먹방이니까.
그렇죠. 소세지랑 같이.
아, 소시지를
아,
왜?
떨어뜨리 뭐야, 너.
먹으면 되지, 그냥. 아니, 먹으면 되지.
닌 유튜버가 아니라 방송해야 되겠다. 가는 거 보니까.
왜? 방송인이네.
리액션.
생각보다, 야, 근데, 야, 포스코 전망 이것도 한번 보여줘야 되는 거야, 이거?
조명이 생각보다 세네.
이거 봐봐. 야, 불, 달까지 다 같이.
볼까?
야,
짝짝짝 갈라졌었다.
모르겠다. 그래서 나는 그 이해가 안 가. 이해가 안 가. 그, 왜? 아, 10초가 아니라 노래 한 20초 정도 놓고 있잖아. 시간을
야, 니 앵글 좋다. 니 앵글 좋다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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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
눈정아?
<laughs> 지금은 다 화장실 가고 떠난 자리 혼자 있네요. 고기엔 소세지. 조명 보이시나요? 이게 포스코예요. 포스코 조명이에요. 포항에서는 포스코 야경이 진짜 유명하거든요.
안녕하시죠. 사람들이 날씨 원할 수도 있다. 뭐 프로 했으면.
안 원한다. 이런 저질 몸은 안 원한다.
뭘, 야, 제일 낫다, 야.
살도 좀 빼고 해야지. 이런 저질 몸뚱이에. 네, 나도 요즘에 최근에 드는 생각인데, 아, 내 몸 진짜 더럽더라.
아, 뭘 더러워? 야, 근데 니들 뭐 갖고 있는 개인기 이런 거 있나? 개인기 있나?
없지.
니는 개인기도 없이 타나?
니는 뭐 있대?
나는 다른 못한데 개인기 하나 있긴 있는데.
너무 웃긴다.
뭐 또 춤추려고?
아, 춤추는 거 아니고, 춤추는 거 아니고. 안녕하세요, 펭수예요. 매니저!
오, 야.
매니저 뭐예요? 펭수예요.
이렇게.
안녕하세요. 이랬습니다. 예.
안녕하세요, 빙수예요.
<laughs>
미지! 미지! 그거 못하네, 씨.
아, 개인기 아이가 그래도 한 게 어디냐. 너는 있어?
없다니까. <laughs> 미지유! 빙수예요! 미지! 야, 웬만한 사람 다 하겠다, 이거.
혹시 너희들 개인기 있어?
이거 살려라. 야, 이거 살려라, 이거.
<laughs> 너희들 아, 이거 <laughs> 너희들 개인기 있니?
이거다, 이거. 요거네. 아, 요거 살려라.
아, 나도 없어. 아, 개인기 연마해야 될 것 같아. 아, 근데 지금 고기 먹다가 갑자기 조명이 꺼졌어요. 꺼져가지고 라면까지 먹는 모습을 드리고 싶었는데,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지금 아쉽게도 못 보여드려가지고 오늘 여기서 방송을 종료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정말 죄송하고요.
방송 아니잖아.
3일차 때 다시 한 번 더 또 새로운 모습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 굴비입니다. 3일차 때 보여드릴게요.
조명이! 아, 조명이!
야, 강하늘이야, 강하늘.
안 채웠다.
강하늘 닮을 거의 닮다.
오, 야, 강하늘, 야, 오, 강하늘.
화가
어우, 야, 공벼락이다, 공벼락.
이거 넣을까?
니 넣든지 뭐, 맘대로 하고. 좋아, 좋아.
아, 넣으라 근데 바로 넣는다고?
그거 뭐, 언제?
아, 그럼 뭐, 야, 너.
아니, 지금 다 넣어라.
남매, 야, 남매 영상 좀.
아무것도 안 나올 것 같은데.
야, 내가 세균인 것 같은데? 따따따.
김치는 있잖아. 돼지기름에 볶는 게 제일 맛있다.
아니, 너무 많았다.
튀김은 뭐다? 맛이 없을 때 신발을 튀겨도 맛있다.
아, 뭐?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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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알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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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다.
구독자 30명, 31명 여러분 감사합니다. 자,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아, 예, 너무 고마워요. 앞으로 더 잘 되겠습니다. 잘 될 때까지 지켜봐 주십시오.
구독, 좋아요. 알람.
알림까지 부탁해요.